사랑하는 친구들, 오늘은 예수님이 받으신 고난을 기억하며 보내는 월요일이에요. 오늘의 말씀, 마태복음 이십육 장 육십구 절에서 칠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어요. 베드로가 바깥 뜰에 앉았더니 한 여종이 나와 이르되 너도 갈릴리 사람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거늘 베드로가 모든 사람 앞에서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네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지 못하겠노라 하며 앞문까지 나아가니 다른 여종이 그를 보고 거기 있는 사람들에게 말하되 이 사람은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매 베드로가 맹세하고 또 부인하여 이르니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더라. 조금 후에 곁에 섰던 사람들이 나와 베드로에게 이르되 너도 진실로 그 도당이라. 네 말소리가 너를 표명한다 하거늘 그가 저주하며 맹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니 곧 닭이 울더라. 이에 베드로가 예수의 말씀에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시간이 점점 다가오는 어느 늦은 밤이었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내가 잡힐 때 모두 나를 떠날 거란다. 모두 흩어질 거야. 베드로가 말했어요. 예수님, 예수님, 모두가 예수님 곁을 떠나더라도 저는 꼭 예수님 곁에 있을 거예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베드로야, 오늘 밤에 닭이 울기 전에 네가 나를 세 번 모른다고 말할 거야. 나를 세 번 모른다고 말할 거야. 더 깊은 밤이 되었어요. 예수, 이리 와. 너는 이제 재판을 받을 것이다. 사랑하는 예수님은 힘없이 로마 군인들에게 붙잡혀 가셨어요. 친구들, 끝까지 예수님 곁에 남아있다고 말했던 베드로와 제자들은 모두 어디로 간 걸까요? 베드로와 제자들은 예수님처럼 자신도 붙잡힐까봐 무서워서 모두 뿔뿔이 흩어졌어요. 베드로는 멀리 떨어져서 예수님을 지켜보고 있었어요. 예수님은 가야바라는 대제사장의 집으로 끌려가셨지요. 그 집안의 정원 안으로 들어간 베드로는 하인들과 함께 앉아 있었어요. 그런데 그때 당신 갈릴리 사람 예수와 함께 있었던 사람이군요. 아, 아닙니다. 무슨 소리를 하는 겁니까?
그리고는 베드로가 문 쪽으로 피해 숨어 있는데 또 다른 사람이 와서 말했어요. 모두들 보세요. 이 사람은 예수와 함께 있었습니다. 베드로가 말했어요. 아니요, 아니요. 나는 그 사람을 모르오. 나는 예수를 모르오. 잠시 후에 옆에 섰던 사람들이 베드로에게 와서 말했어요. 분명히 당신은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이오. 당신 말투를 보니 틀림없어. 무슨 소리요? 나는 예수라는 사람을 아주 아주 저주하오. 나는 그를 싫어하오. 예수를 모르오. 정말 모르오. 베드로가 세 번째로 예수님을 모른다고 말하자 곧 닭이 울었어요. 닭이 울 때 베드로는 어젯밤 예수님께서 해주신 말씀이 생각났어요. 베드로야, 닭이 울기 전에 네가 나를 세 번 모른다고 말할 거야. 베드로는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 가슴 아파하며 엉엉 울었어요. 예수님, 제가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이나 말할 것을 예수님은 모두 아셨군요. 으으으으으. 사랑하는 친구들, 예수님은 <clears throat> 베드로가 예수님을 모른다고 할 줄 알면서도 베드로를 사랑하셨어요. 베드로야, 내가 너를 위해 기도한단다. 나를 떠났다가 돌아와서 많은 사람들의 믿음을 위해 힘쓰는 사람이 되거라. 사랑의 예수님은 우리가 나쁜 말을 하고 나쁜 행동을 할 때에도 모두 용서해 주시고 끝까지 사랑해 주시는 분이에요. 우리가 예수님을 몰라요 라고 말할 때에도 예수님은 나는 너를 사랑해 하고 말씀하시며 끝까지 지켜주는 분이시랍니다. 오늘도 변함없으신 예수님의 사랑이 저와 우리 친구들 모두에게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할까요? 사랑의 예수님, 베드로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사랑해 주셔서 감사해요. 제가 잘못할 때에도 예수님께서 언제나 용서해 주시고 사랑해 주신다는 것을 제가 믿어요. 용서하시는 예수님 사랑처럼 저도 친구들이 잘못할 때 사과를 받아주고 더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갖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